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다음 상담 이어갈게요. 다음 상담 문자로 들어와 있네요. 골든루트 스타프로 휴대전화 뒷번호 일삼육칠 님께서 힘스 매수했습니다. 만 칠천이백 원에 이십 퍼센트예요. 라고 해주셨어요. 어, 스타님 만나볼까요? 스타님?
예, 오늘 종가가 만 칠천이백 원인데 어, 우선 매수를 잘 하신 것 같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쌍바닥을 짚고 하단선을 내려가지 않고 그대로 백이십 선을 지지하고 일어서는 방향인데, 또 삼성 디스플레이 엘이디를 이제 공급하는 업체죠.
네.
어, 한 삼십억 정도 계약을 체결했다는 거와 동시에, 어, 하단을, 예, 쌍바닥을 짚고 디디고 일어서고 있는데, 앞으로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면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대까지도 내려올 확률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시면은 앞으로는 힘스는, 어, 상방, 우상, 예, 우, 이제 상방을 향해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종목을 홀딩할 수 있는 여력이 되면 계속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